여러분 감사합니다. 고구려 삼 대 대무신왕 십오 년 서기 삼십이 년 단기 이천삼백육십오 년입니다. 하 사월에 왕자 호동유 어옥저할세 낙랑왕 체리 출행타가 여름하 넉사 달을. 고구려 삼 대 대무신왕 십오 년 서기 삼십이 년 사월에 임금왕 아들자 조월호 아이동 논류 어조사어 기름질 옥 막을 저. 임금왕 아들자 조월호 아이동 논류 어조사어 기름질 옥 막을 저. 고구려 왕자 호동이 옥저에 놀러갔을 때 절길락 물결랑 임금왕 성시체 다스릴리 날출 단일행. 절길락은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일 번 노래악, 이 번 절길락, 삼 번 좋아할요. 여기서는 이 번 절길락입니다. 절길락, 물결랑, 임금왕, 성시체, 다스릴리, 날출, 단일행. 낙랑국왕 체리가 나왔다가 인견지문왈 관군 안색하니 이날인. 인하다는 어떤 사실로 말미암다는 뜻입니다. 볼견, 갈지, 여기서는 대명사지, 왕자 호동입니다. 물을문 가로왈. 이날인 볼견 갈지 물을문 가로왈.
그를 보고 물었다. 볼관 임금군, 여기서는 인칭대명사입니다. 낯안 빛색, 안색은 얼굴빛입니다. 볼관 임금군, 여기서는 인칭대명사, 낯안 빛색. 그대의 낯빛을 보니 비상이니라. 기비북국 신앙지 자호아. 안일비 떳떳할 상, 여기서는 예사로울 상, 사람인. 안일비 떳떳할 상, 여기서는 예사로울 상, 사람인. 예사 사람이 아니다. 어찌기 안일비 북녘북 나라국, 북국은 고구려입니다. 기신신 임금왕, 신앙은 대무신왕입니다. 갈지 아들자 어조사호. 어찌기 안일비 북녘북 나라국 기신신 임금왕 갈지 아들자 어조사호. 어찌 북국 신앙의 아들이 아니겠는가? 수동기하여 이녀처지하니라. 드디어 수 한가지동, 여기서는 함께동 돌아갈 기. 드디어 수 한가지동, 여기서는 함께동 돌아갈 기. 체리가 마침내 함께 돌아와. 써이 여자녀, 여기서는 딸녀, 아내처 갈지. 써이 여자녀, 여기서는 딸녀, 아내처 갈지. 딸을 아내로 삼게 하였다.